네, 안녕하세요. 쥐돌이입니다. 자, 오늘은 다른 거 없이요, 리그 모드 공격만 한번 할 건데 최고 컨디션으로 한번 해볼게요. 얼마나 점수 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최고 컨디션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윤성환 대 윤성환이네요. 한번 해보죠. 충전을 하면서 해야겠네요. 자, 공격만 몇 점 낼지 보고 싶으니까
이천삼십이 컴투스프로야구리그 삼성 라이온즈와 기아 타이거즈 두 팀 간의 올 시즌 첫 맞대결이 이곳 베트남 라이온즈 예정입니다.
자, 해보자.
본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이용철입니다. 저는 캐스터 강성필입니다. 이어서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요. 빠져나오고 말았습니다.
컴퓨터는 편한 게 볼도 어찌어찌됐든 쳐요.
밀렸습니다.
쳐서 삼진은 잘 안 당해요. 정말 이상한 공을 휘두르지 않는 이상은 삼진은 안 당하고요.
좌측에 안타입니다.
이상한 공도 이렇게 안타를 칩니다. 그래서 컴퓨터는 좀 아재들이 하기에 편한, 편한 거죠.
일 번 타자 최용훈 사 오 분 육 리 여섯 개의 홈런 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한 손으로 할 수 있으니까. 아이고, 조금만 빨랐어도.
지금 상황은 아니었어요. 이까지 갔기 때문에 몸싸움 위험은 일단 넘어갈 수 있거든요.
아, 이상한 공 쳤다 진짜.
이루스 일루에서 타석의 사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.
<laughs> 자, 양준혁 사 번 타자. 아, 이런 공을 쳤어야 했나. 아이고, 이거 나옵시다.
그렇습니다. 결국 삼 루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
자, 다시 해보죠.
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오 분
그렇지. 정확하게 쳤네요.
육 번 타자 김성래 선수 두 개의 홈런 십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자, 김성래 선수. 이것도 잘 친 것 같은데? 그렇죠. 자, 이동수 선수.
타석의 칠 번 타자 이준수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여섯 개의 홈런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어우, 잡혔네. 다행히 더블아웃은 아니에요.
팔 번 타자 이만수 선수 시즌 이 할 사 할 여섯 개의 홈런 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.
어? 이거 안타인가? 아우, 행운의 안타.
삼 루 주자
이 대 영. 자,
이 대 영.
이승엽이 타율이 일 할 구 분 육 리. 말이 됩니까? 아직 덜 커서 그래요. 에헤이, 이만수가 많이 도와주네요.
받아서 이 루 코스 아웃. 이제 타수의 끝까지 돌아고 일 번 타자 박해진 선수입니다.
자, 체인지업이었고. 에헤이. 아이고, 파울이 두 개째.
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?
그렇지, 안타.
투수도 변화를 줄 필요가 있거든요.
재홍 선수.
불리한 변화를 계속 줘야 합니다.
에헤이, 이건 아니지. 아무리 최고의 컨디션이어도 이렇게 점수를 못 낼 수가 있군요.
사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강효주 선수입니다.
에헤이, 너무 성급해. 천천히 해도 되는데.
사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. 오늘 타석에서는 큰 공으로 물러났습니다.
어이구.
타타입니다.
<clears throat>
타석의 오 번 타자
또.
일 쪽 파울입니다.
그렇지.
타석의 육 번 타자 보겠습니다.
김성래 선수 안타 치고
바깥쪽 공을
그 다음 타자가 홈런을 치는 거야.
주자는 일 루와 이 루.
이거 안타. 자, 이제 홈런 치면 돼요. 과연 만루 홈런을 칠 수 있을까? 이동수 선수 슬러건데 과연, 아니 홈런 치라니까 스윙하고 있어. 긴장되는 순간 일단 안타네요. 그러면 다시 이만수 선수가 만루 홈런을 칠 수 있을 것인가? 일단 안타고요. 그럼 이승엽 선수가 만루 홈런을 칠 수 있을 것인가?
역시 득점권 상황에서 강한 면모를 보여줍니다. 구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.
초구는 스트라이크.
이 구를 때렸습니다.
아니 이런. 일단 세이브예요. 어우 좋아. 자, 그러면 박해민 선수가 만루 홈런을 칠 수 있을 것인가? 아이고, 차라리 스윙이 나았겠다 이거는. 아이고. <laughs> 자, 일단은 박해민 선수도 안타를 쳐냈어요. 최형우 선수가 만루 홈런을 칠 수 있을 것인가? 아, 일단 아웃이에요. 자, 장효조 선수 만루 홈런을 칠 수 있을 것인가?
맞아도 너무 잘 맞았어요.
자, <laughs> 일단은 또 한 타자 넘어갔어요. 자, 양준혁 선수 만루 홈런을 칠 수 있을 것인가? 아, 여기서 만루 홈런의 꿈은 없어지네요.
걸 봐서는 안타가 되지 않겠다 생각이
참, 다시 한번 도전해보죠.
이루어졌네요. 스코어는 칠 대 영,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삼 회 말로 뒷공을 맞습니다.
오, 이런 공도 안타를 쳐요. 음, 카드만 좋으면 돼요. 그러니까.
자유자재로 때려내고 있습니다. 육 번 타자 임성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이 안타. 잡아당겼습니다.
자, 똑같은 코스인데 이 친구는 안타가 안 됐죠.
아웃됩니다. 노카운트 싸움이라는 것은 투수는 제구력이지만 타자는 선구안이거든요. 좋은 공을 걷어내고 걷어내고, 자, 이런 상황이 연출돼야 하는데 올해 방망이가 나갔거든요. 상당히 아쉽죠.
칠 대 영, 사 회 초. 아유, 무슨 공이 이래.
직접 베이스 터치. 앞선 타석에서 안타가 있었던
이거 이상한 안타? 아니네요.
지금은 어려운 타구였는데
자, 이승엽 선수부터 다시 시작하죠.
찾기가 쉽지 않은 타구였죠.
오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
이건?
쫓아갑니다.
어우, 다행이네요.
대비를 하고 있었다면 지금 공은 아마도 타이밍에 걸렸을 거예요. 지금 타이밍을 봐서는 변화구 대비는 아니거든요.
아픈데?
어, 저거 상당히 고통스럽죠.
몸에 맞았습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삼 안타입니다.
아이고, 이제 한 홈런이 나왔네요.
담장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 시즌 사 호 홈런. 점수는 구 대 영.
자, 홈런이 나왔어요.
내주고 있어요.
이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무안타. 이 루수 정면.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. 아웃, 원아웃.
자, 이제 원아웃이에요.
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번엔 왼쪽
어이구, 홈런 나온다 이제.
좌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담장 넘어갑니다. 솔로포 장효조 시즌 이 호 홈런. 점수는 십 대 영.
십 대 영.
슬라이더로 보이는데 스윙이 완벽했거든요.
초구 때립니다. 좌측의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받아쳤습니다.
으쌰. <laughs> 네.
자, 몸은 날려봤지만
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 안타.
타구였어요.
오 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삼 안타입니다.
어이구, 홈런 많이 나온다. 전에 좀 많이 나오지.
담장까지 넘어갑니다. 투런 홈런 브리또 시즌 오 호 홈런. 점수는 십이 대 영.
십이 대 영.
타석의 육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. 오늘
어우, 때리는 줄 알았네.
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를 때립니다.
아이고, 이건 아웃 같죠? 아이고, 이제 투아웃.
잡았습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초구 때렸는데요. 일 루수.
아웃.
스코어는 십이 대 영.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말로 갑니다. 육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.
자, 또 안타를 칩니다.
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
이 루까지.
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또 이걸 놓치지 않았고요. 우중간을 뭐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.
타석의 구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좌측으로 쏘아 좌익수 앞에 안타.
그렇지, 안타.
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
박해민 선수 사 타수 사 안타.
오늘 사 타수 사 안타. 왼쪽 갑니다.
그렇지.
안타합니다.
아직도 노아웃입니다.
십삼 대 영.
연속 삼 안타.
아직도 아웃카운트 하나를 못 잡아내는 그런 상황이에요. 계속 가운데로 형성되는 걸 놓치지 않고 있거든요.
왼쪽 갑니다.
이것도 안타.
좌측 안타합니다. 일 호 주자 삼 루 통과해서 홈까지.
박해민도 홈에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가네요.
일 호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 점수는 십사 대 영.
아직 네 번 남긴 했지만 이 점차는 좀 버겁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선발 전원 안타. 노아웃입니다.
뒷공을 맞습니다. 높은 공 때립니다.
파울 두 개.
투심이 좌타자의 몸쪽으로 형성될 때는 위협적인데 우타자의 몸쪽이라든지 좌타자의 몸쪽으로 항상 다 보는 공이 있어요.
옳지, 안타.
일, 이 가는
십오 대 영.
자, 노아웃이기 때문에 이루 주자가 무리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입니다.
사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.
주자 일, 삼 루 양준혁.
오늘 사 타수 이 안타. 왼쪽 때렸습니다.
아헤이.
좌측인데요. 좌익수 이동합니다. 좌익수 삼 루 주자 태그업.
주자 뜁니다.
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
십육 대 영.
점수는 십육 대 영. 타석의 오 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사 안타 기록하고 좌측에 안타합니다.
그렇지, 또 안타.
투심이라는 구종을 움직이기 위한 목적으로 던지는 건데 방향은 괜찮았지만 좀 높았거든요.
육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이 안타입니다.
아이고요.
바깥쪽 공의 스윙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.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.
그렇지.
유격수가 쫓아갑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.
약간 빨리 친 것 같았는데. 십칠 대 영.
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점수는 십칠 대 영. 칠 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센터 쪽으로 갑니다.
어, 이거는
중견수 갑니다. 중견수 잡아냈습니다.
아웃. 이제 투아웃인가 보네요.
스트라이크 존으로 형성되는 공이었기 때문에 다소 위험했다는 얘기거든요. 힘 있는 타자에겐 떠지는 공을 선택을 할 땐 철저하게 숏바운드가 될 수 있는 공을 던져줘야 되거든요.
아니, 이것은 그렇지.
센터 쪽에 안타합니다.
빗맞은 타구.
오늘 사 안타 경기를 만들어냅니다.
십팔 대 영.
이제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입니다. 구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
그렇지. 이승엽 선수도 홈런.
좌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담장 넘어갑니다. 스리런 홈런 시즌 삼 호 홈런.
이십일 대 영.
받자마자 크다는 것을 직감했죠.
투수가 바뀌었습니다.
네,
좌익수가 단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고 그냥 공을 정말 큰 타구가 나왔네요.
아이고, 아웃이다.
좌익수 처리합니다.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말로 갑니다.
자, 최형우 선수.
칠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
그렇지.
일 안타 기록하고
좋아, 좋아, 좋아. 도대체 안타가 몇 개야?
합니다.
타석의 삼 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삼 안타입니다. 때려냅니다.
때려냅니다.
안타가 됩니다.
자, 주자 일, 삼 루.
주자 삼 루까지. 타석의 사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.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. 높은 공 때립니다.
이것도 안타다.
좌측에 좌측에 안타입니다. 홈에서
이십이 대 영.
그래도 만들어내는 건 중심 타선입니다.
오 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.
지겨울 수도 있어요.
오 타수 오 안타
지겨울 수도 있지만 몇 점까지 가는지 한번 봐야겠네요.
기아 타이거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. 초구 때렸습니다.
에헤.
이루수가 잡아서 삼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.
이십삼 대 영.
타석에는 임성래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몸쪽공 밀어넣습니다.
어이, 좋아요.
우측에 안타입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.
지금 원아웃이에요.
오늘 오 타수 일 안타. 때려냅니다.
저, 좋다.
좌측 안타가 됩니다. 홈으로 옵니다.
이십사 대 영.
타석의 팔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. 오늘 오 타수 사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좌측 안타입니다.
또 쳤다. 자, 주자 만루. 이제 또 만루 홈런을 노려볼까?
만루 위기에 놓인 삼성입니다.
이승엽.
타석의 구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중간 치우친 타구인데 좌익수
아이고, 만루 홈런을 노리자니깐. 자, 주자 뜁니다.
삼 루 주자 대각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.
이십오 대 영.
이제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입니다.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오늘 육 타수 오 안타입니다.
<laughs> 쳤다 하면 안타네요.
센터 쪽에 안타입니다. 이 루 주자 홈으로 홈으로 옵니다.
이십육 대 영.
타석의 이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
음,
오늘 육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유격수 정면 유격수 쓰리아웃 됐습니다.
조금 빨리 쳤는데 아웃이네요.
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
장효조 선수부터 다시 시작할게요.
팔 회 초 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.
아, 이 공은 볼이었는데
사 안타.
잡아냅니다.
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됐습니다.
높은 쪽으로 형성된 공이 상대로 지금 정타라 생각이 됐지만 이게 빠지지 않고 성공이 되는 건 회전이 오른쪽으로 잘 걸린다는 얘기거든요.
이건, 이것도 아웃인가 보네요. 에이, 초구를 너무 노렸어.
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. 오 번 타자 브리또 선수입니다. 오늘 육 타수 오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루수 정면! 이 루수 잡았고요.
아웃.
쓰리아웃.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
권우준 선수가 좀 잘하네요.
기아 타이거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임성래 선수입니다. 센터 쪽!
그렇지.
큰 타구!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! 넘어갑니다! 솔로포!
김성민 시즌 삼 호 홈런. 정말 큼지막한 홈런, 벼락 같은 홈런이 나왔네요.
자, <clears throat> 이동수 선수
정말로 벼락 같은 공이 나왔네요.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아요.
앞선 타석에서 안타가 있었던 이동수 선수입니다.
안타.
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. 타석에 이만수 선수.
이만수 선수
오늘 육 타수 구 안타. 타구는 코스.
에헤이.
유격수가 잡아서 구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. 오늘 사 타수 삼 안타. 몸쪽 공을 때렸는데요.
그렇지.
유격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. 타석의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. 초구입니다. 초구 때립니다.
그렇지.
좌측에 좌측에 안타입니다.
이십팔 대 영.
끝까지 들어옵니다.
리그 모드 이천삼십이 년도 리그 모드거든요.
타석의 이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. 왼쪽 갑니다.
아이, 잡혔다.
좌익수 잡았습니다.
오늘 잘 맞은 타구가 정면으로 많이 갑니다.
이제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입니다. 타석의 삼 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. 왼쪽 갑니다.
이거 잘하면 안쪽으로.
좌측에 따라가는데요.
아, 파울이네요.
파울이 됩니다. 이 구 때립니다.
아니, 이런 공을.
이루수 일 루의 송구 쓰리아웃 됐습니다. 기아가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말로 갑니다. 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몇 대면 이십팔 대 영으로 승리를 합니다.
지금까지 도움 말씀에 이용철 해설위원, 캐스터 박성철이었습니다.
네, 여기까지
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